태국의 겨울은 처음인데 참 좋네요.
진짜?
네, 처음이에요.
태국도 겨울이 있어. 그린우드 씨씨 C코스 들어갑니다. 지금 여덟 시 반이고요. 오늘의 동반자는 우리 골프의 진심인 부부들과 케인하고 같이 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지금 골프 치기 제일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 특히 요즘에 기온이 떨어지면서. 아, 어, 먼저 쳐. 아, 동반자 소개를 좀 드리자면, 케인 레이 이분은 어, 유씨엘에이 대학에서 이제 교수님으로 계시는 분이에요. 은퇴를 앞두고 한번 알아보려고 오셨습니다. 공부만 하신 분이라 세상 물정은 잘 모르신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고생 너무 시키는 거 아니야? 살짝 말랐는데 그때하고는 너무 말랐어.
누가 말랐어요?
그런 사람 있어. 오, 이야, 제일 잘 쳤다. 제일 잘 쳤어. 어우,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. 우측으로 많이 밀린 줄 알았는데. 오케이. 페어웨이에 떨어졌습니다. 아, 우리 저 선수는 보통 한 팔십 대 초반 정도 치는 선수입니다. 가끔 칠자도 치는 것 같습니다. 겸손하게 얘기하고 있지만. 오, good shot 소리 나왔으면 뭐. 우리 또 케인 선수는 또 <laughs> 첫 홀부터 나무 속에서 헤매고 있네. Good shot!
오케이, good shot.
첫 홀 three on 했습니다. Three on. 아, C코스가 결코 짧지 않아서 드라이버 시원찮게 치면 <laughs> 어프로치 싸움입니다. 페어웨이 괜찮죠? 나쁘지 않죠? 어, 또 구력이 있으셔서 요즘 최근 한 십여 년 동안 골프를 안 치셨다고 하는데, 구력이 있으셔서 뭐 이런 어프로치 같은 거는 어? 어? 어, 브레이크가 좀 덜 걸렸습니다.
잘 안 굴르는 건 아니지? 오늘. 어. 오, nice.
똑딱.
어우, 마음이 삐뚤어졌어. 마음이.
아, 본대로 가긴 갔어요.
<laughs> 저 두 번째 홀입니다. 지금 십이월 이제 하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코스는 오전에도 이렇게 한참 바쁜 시간일 텐데 다른 데는 한가합니다. 어, 조금 일정상 not bad, not bad. 좀 많이 소외되는 골프장 같습니다. 이십칠 홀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항상 여기 올 땐 즐겁습니다. 어, 홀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. 어, not bad, not bad. <laughs> 아, 잘 들어왔습니다. 가운데로. 항상 그래.
샷.
어, 아니 골프 안 쳤다면서 스윙이 더 좋아졌는데? seventeen year?
Yeah. Yes.
How old are you? Yeah?
Se-
twenty-three?
thirty.
thirty-three? thirty-six? Oh, looks like twenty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<laughs> 우리 백일 번 캐디는 십칠 년 동안 일했답니다. 여기서. 아, 열아홉 살 때부터 이래가지고, 어허, 또 저기 또 가리네 또 제가. 쇼. 오케이. 어이. 오, 샤. 오. 어, 너무 멀리 가면 물에 빠져. 아.
어, 왜 땅에 안 닿지?
<laughs> 오. 갈 거 다 갔어. 갈 거 다. 아, bounce가 너무 좋았어. Bounce가.
샷.
자, 샷이 안 밀리는 게 좋아진 것 같아. 샷이 안 밀리잖아. 샷.
살짝 레슨 조금.
아, 조금. 그러니까 다 들통난다니까.
오, 탑, 탑, 탑.
어.
어, 왜?
이 선수도 구십 개 치면은 좀 서운해할 선수입니다. 골프를 워낙 오래 쳤고 골프에 진심이라. 어? 살... 오케이, 나이스. 약하다. 근데 왜 이렇게 우측으로 쳐?
Come on.
นายหนูดิ ยูนายหนูดิ
아, 아, 아깝습니다. 아!
Nice shot.
자,
턱이 높아서 걸릴 것 같은데. 아, 나가네.
음, 오른쪽.
오케이.
왼쪽.
왼쪽.
야.
아, 걸렸어.
어이, 샷.
어? 좋은데요?
에이.
아이, 걸렸어. 나이스. 응, 이것도 오른쪽이야.
삼 일 만에 첫 버디예요, 삼 일 만에.
삼 일 만에 처음.
어, 좋아요, 좋아요. 오른쪽.
아, 나, 나도 이렇게 돌아가네.
음.
아웃? 괜찮아?
오십, 오십.
오십, 오십. 돈.
음.
갔어? 잘 갔어?
오케이.
오케이.
어, 좋다. 좋아, 좋아.
어, 좋아.
샷.
Good shot. 예.
안 돼, 돌면 안 돼.
녹색 깃발 보이네.
어, 저거, 저거 녹색 우산인가 뭔가 저 보이는 저 거리가 있으니까 그거 보고 치면 돼. 아, 이 방향은 위험해.
오, that's, 오, that's good shot.
이 방향은.
예.